방통위라고 하는 조직 자체는 사실상 사라지는 것이 사라지는 것이고 사라지는 것이니까 이진숙 위원장이 자기
이제 사라져야 한다. 저희는.
끝나는 거죠.
일자리가 없어지는 것이고 그냥 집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시청각 미디어 통신위원회의 위원장이 새로 선임돼야 되는 것이고 어.
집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통신위원회. 네, 그다음에 그 시청각 미디어 심의위원회로 예, 방심위도 바꾸는 거고 방심위는 유일임 위원장 때 있었던 온갖 그 잘못된 제도 때문에 빚어진 거가 있어서 인사청문회 대상 그다음에 그 탄핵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좀 규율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바꿉니다.
아 역시 방심위도 어. 어. 위원장은 어, 그때 방심위원장은 민간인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계속, 계속 보고만 있었는데
네. 네.
그것도 바꾸려고 합니다.
네.
그것도 바꾸려고 한다.
예. 위원장만 정무직 공무원으로 하고,
위원장만, 네.
위원장만.
예, 그리고 심의, 예.
장관급, 근데 지금은 국무총리급이거든요. 민간 조직인데도. 그래서.
그러면은 시청각 미디어 통신위원회는 방통위가 하던 영역에서 뭐가 더 추가되는 거예요?
그 유료 방송 규제가 박근혜가 미창부 만들면서 잘 모르고 창조경제한다고 과기부로 유료 방송 규제를 다 넘겼습니다.
유료방송? 예. 예.
그 유료 방송 규제가 뭐냐면 아이피티비, 그다음에 위성 방송, 그다음에 지금 현재 티비엔 등등 소위 케이블 있잖아요.
아하. 어. 예.
그게 전부 다 과기부에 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이상한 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방통위로 가져오고 과기부는 에이아이 주무부처가 되기 때문에 에이아이 기능이 들어갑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조직이 커집니다.
그렇, 음.
과기부가.
그럼 방통위가 시청각 미디어 통신위가 되면서 더 커지는 거예요? 커지고 그 새로 위원장을 선임하고 방심위도 따라서 당연히 이름도 바뀌고.
네.